무슨 노래인지 알겠죠? 그런데 무슨 영상일까요? Baby Shark 뚜르르뚜르. 네, 여러분이 생각하는 아기상어 노래 맞습니다. 바로 영어 버전인데요. 지금 영상에서는 외국인들이 이 노래에 맞춰 심폐소생술 연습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어떻게 이분들은 이 노래를 알고 있는 걸까요? Medical Video Posting fifth episode, 세계를 잡은 아기상어로 심폐소생술. 아기상어 영어 버전을 유튜브에 검색해보니까 조회수가 무려 십구억 회였습니다. 십구억 회. 실감이 나시나요? 같은 시기에 업로드된 비티에스의 피땀 눈물 뮤직비디오 조회수는 삼 점 육억 회인데요. 아기상어의 인기가 정말 대단하죠. 심지어 영국의 공식 음원 차트 top 사십 안에도 들어가 있는데요. 예를 들자면 우리나라에 있는 수박 차트에 들어가 있는 걸로 해석할 수 있겠죠. 재미있기는 한데 도대체 왜 아기상어 노래에 맞춰 심폐소생술을 하는 걸까요? 그래서 이 영상을 올린 샌드파이퍼 와일드캣 팀에게 메일을 보냈는데요. 며칠 후에 이렇게 프로젝트 매니저 미스 피클링에게 메일 답변을 받았습니다. 그 이유의 핵심은 바로 이렇습니다. In the U K at the moment, there is a craze with Baby Shark, and all the children are singing and dancing to it, which means it is in their mind, making a great choice for accessibility. 우리나라 어린이들도 이 노래에 맞춰 심폐소생술을 배우면 아주 좋을 것 같은데요. 더 자세한 자문을 얻고자 위기탈출 넘버원에서 활약했던 김호중 교수님을 모셨습니다. 김호중 교수님 환영합니다.
아이고. <laughs>
<laughs> 아기상어 동요 들어본 적 있으세요?
네. 어, 저희 애들이 참고로 어, 이제 벌써 이제 그 중학생이 됐어요. 그래서 사실 아기 상어, 무슨 아기 고래, 뭐 이런 사실 동요 같은 내용들은 사실 좀 띈 지가 오래됐죠. 그런데 최근에 사실은 이야기를 좀 듣긴 들었어요.
오,
실제로 저희가 학회를 갔더니 사람들이 막 뭘 하고 있는 거야. 근데 봤더니 무슨 노래에 맞춰서 하고 있다는 거예요.
네.
근데 딱 제가 도착했을 때 막 끝나가지고.
아기상어 노래가 한국 동요인데 외국에서도 인기가 엄청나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케이팝인가요, 이것도?
거의 케이팝보다 더 인기가 많아요.
오,
네, 그래서 영국에서 아기상어 노래로 이렇게 씨피알을 하는 건데, 네, 영국에서 한번 같이 보실래요?
영국이요? 아하. 음, 어이, 한번 보죠.
네, 보여줄게요. 이렇게요.
오, 기존의
네, 어때요? 영상 보시니까?
후렴 부분이 독특하네요.
후렴 부분이요?
예, 요즘에 그 케이팝에 나오는 그 아이돌 노래하고 비슷한데요. 뚜뚜루뚜뚜 이렇게 하는 것들이 사실은
네. <laughs>
박자가 맞나 보네요. 그죠? 박자가 이런 심폐, 심폐소생술 하는 것 자체는 사실 깊고 빠르게 해야 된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 빠르게의 개념이 생각보다 사람들이 인식하기 되게 어려워요.
어. 네. 그쵸. 얼마나 빨리 해야 되는지.
그래서, 예, 그래서 예전에는 무슨 우리나라 팝 음악 중에 어, 그런 노래를 여기에 적용시키는 논문도 있고 굉장히 다양한 논문들이 많아요.
네.
그런데 원래가 백에서 백이십 회 사이가 돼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이 노래가 만약에 그게 맞, 맞았다면 굉장히 좋은 어떤 음악이 되겠죠.
그쵸.
네.
딱 백에서 백이십 번을 해야 한다. 그러면은 정확히 어떤 속도인지 잘 모르겠거든요.
음. 그렇죠. 사실 뭐 초당 뭐 두 번을 눌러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만 한 일 초를 우리가 세봐도요, 사람마다 다 달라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이런 노래가 있는 게 굉장히 도움이 돼요. 음, 음.
그러니까요. 그런데 이렇게 해서 이제 어린 친구들을 교육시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큰 이렇게 의미가 있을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어린 친구들도 도움이, 사실 동요기 때문에 어린 아이들한테 굉장히 흡수력이 좋을 거는 맞는 것 같고, 그런데 사실은 초를 재는 건 노인들이 더 문제예요. 왜냐하면 초를 재는 것도 느려져, 사람이.
그쵸?
예. 그렇기 때문에 사실 어른들한테도 이렇게 단순한 동요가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laughs>
전곡을 한번 들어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자, 이거 한번 초 한번 재볼까요? 거의 진짜 일 초에 한 두 번 정도 되네. 그러니까, 오, 시간이 많네요.
오. 근데 제가 이게 문제가 있다 들었어요. 단 일 절만 사용해야지 이 절부터는 너무 빨라진다고.
아, 이게 점점 빨라지는 노래구나.
네. 지금 엄청 빨라지잖아요.
오, 그러네요.
네.
이거 따라하다가 심장마비 걸리겠네. 잘못하면 이 절까지 하다가는.
네. 그래서 일 절까지만. 그래도 마지막에 살았다네요.
마지막이 심폐소생술에 합당한 단어네. 살았다.
그러니까요.
아, 그렇구나.
선생님도 그러면 어린 친구들을 가르쳐 보신 경험 있으신 거예요?
네. 어, 사실은 제가 이게 심폐소생술 교육을 한 지가 이제 방송을 한 지가 십 년, 십이 년이 됐으니까. 근데 이제 사실은 이게 이런 동요가 왜 필요하냐면 오히려 진짜 교육은 진짜 더 어렸을 때 교육을 시켜야 되거든.
<gasps> 네. 어,
그러면 그 교육이 어떻게 되냐면 내 걸로 받아들여져요. 그리고 그냥 자연스럽게 되는 거야. 그런데 어른인 때 배우면 여러 가지 생각을 해야 돼. 사람이 쓰러지면 어? 이 사람 잘생겼는지 못생겼는지부터 생각할 수 있어.
아,
근데 중요한 건 여러 가지 모습들 때문에 사실 고민하는 게 많아지는데 애들은 그냥 받아들여요.
즉각적으로 반응하는 거군요.
그렇죠. 예, 그래서 저희 딸도 만약 옛날에 예전에 교육을 시켰더니 잠자고 있는데 애가 딱 이렇게 올라와서 이렇게 있어요.
네.
잘못 눌렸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오.
근데 힘이 없었기 때문에. 그런데 이게 어렸을 때 교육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렸을 때 그럼 몇 살 때부터요?
사실은 유치원 교육에 이게 반드시 들어가야 돼요.
유치원 때부터요?
사실은 어떤 그 일본이나 이런 나라에서 보면 동물들을 통해서 이 영상들, 심폐소생술 교육 영상들이 굉장히 많아요. 자, 요거예요.
오.
여기 보시면 되게 재밌는 게 이렇게 뾱뾱이가 뭐 약간 보면 이렇게 삼분의 이, 삼분의 일로 나눠져 있죠. 그죠?
네, 두께가 달라요.
두께가 달라요. 그러니까는 두께가 얇은 쪽은 아이들이 누르기에 적당한 거고, 두께가 이게 저기 넓은 쪽은 실제로 어른들이 눌러야지 소리가 나요.
네. 음.
보시면 자, 이대로 이제 심장 위에 올려놓는 거죠.
아.
그리고 자세를 똑바로 해야 되고, 우리가 항상 깍, 깍지를 끼워야 되는 거죠.
네. 자세 어떻게 해야 돼요?
이게 여기 손꿈치를 대고 깍지를 끼고 어, 손에도 분장을 해야 되는 건데 손이 너무 까맣게 나와서, 자, 이렇게 하고 이게 충분히 펴야 돼요.
네. 네.
이게 지금 예, 아, 이게 키가 크시니까 근데 이렇게 자세가 이렇게 돼야 되죠.
손을, 팔을요?
이렇게 여기 일자가 돼야 돼요.
아, 앞으로, 어, 네.
이렇게 일자가 되고 나서 이게 누르는데, 자, 가볍게 눌러보세요. 소리 안 나죠?
오, 안 나요.
그죠? 이거 어른이기 때문에, 지금 어른을 했기 때문에 좀 더 세게 눌러야 돼.
네.
자, 소리 나죠?
네.
이렇게.
어느 힘을 진짜 많이 줘야 되는데요?
예, 그렇죠. 이 정도로 눌러주는 거야. 따라 따따라 따따 이 노래 맞춰서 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거 노래 같이 들을까요?
이렇게.
오, 근데 이거, 네.
그러니까 재밌게 되죠. 반대로 이거를 거꾸로 돌려보면 이게 아이들용이거든요. 얇게 돼 있는 거. 이거는 사실은 한 손으로도, 한 손으로도 그냥 눌러주면 소리가 나요.
아.
나죠? 이렇게. 그죠? 유치원생들한테 이거 깍지 끼고 해보라 그러면 정말 잘해요.
잘, 아, 소리 나는 게 재밌었어요?
그럼요. 너무 재밌는 데다가 만약에 거기에 이런 영상까지 같이 나온다.
아.
그리고 막, 뭐 상어 노래가 나오기 시작하면 애들은 되게 재밌게 할 것 같아요.
네. 오, 그, 저희도 한번 아기상어 노래로 계속 박자 맞춰 해볼까요?
좋은 생각이에요. 네.
아기상어 노래 틀어보고 팔 펴고 이렇게 세우고요.
이제 팔 피고. 자. 이만해. 이때부터래.
오, 세게 노래. <laughs> 선생님, 교체해주세요. <laughs> 선생님, 그러면 심폐소생술을 할 때 이것만은 꼭 기억해야 하는 점이 있을까요?
깊고 빠르게. 그래서 충분히 깊게 해야 되는데 너무 깊다 보면 또 빠르게 안 되잖아요. 그래서 결국은 분당 백에서 백이십 회 정도.
그쵸?
그래서 깊고 빠르게 눌러준다. 그래야지 살 수 있다. 그렇지 않으면 돌아가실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해야 되니까 반드시 이거를 익혀두셔야 되고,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온 거는 뭐냐면 그거를 이루기 위한 하나의 도구일 뿐이니까요.
어...
그래서 많은 분들이 연습 많이 하셔서 일단 주위에서 갑자기 쓰러지신 분들 있다면 도와주셨으면 참 좋겠습니다.